안녕하세요. 지난주 수요일 실시간 스트리밍을 시작하면서 3일 동안 굉장히 호응이 좋습니다. 그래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문의도 많이 남겨주시는데, 일단 첫 번째로 금요일 무료 추천주 그거 내일 대응하는 방법, 그 대응 전략 먼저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 VIP 어떻게 가입하나요? 가입 신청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거 설명드리고, 세 번째, 저희가 실시간 스트리밍 3일 동안 하면서 보여드렸던 화면과 내일부터 좀 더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끔 그래서 바뀌는 점, 공지사항 이렇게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금요일에 추천드렸던 종목 이거를 살펴보시는데, 저희는 항상 팩트만 말씀을 드린다. 그래서 여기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자, 어제 이 실시간 스트리밍 금요일날 했던 거를 6시간 40분짜리죠. 이거를 새벽에 2시간 넘게 편집을 해가지고 24분으로 요약을 했습니다. 이 영상 잠깐만 보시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오른 종목만 뭐 이렇게 홍보하고 내린 종목은 조용하고 그런 게 아니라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일관된 AI 차트를 기준으로 해서 종목 선정을 하는데, 3일 동안 무료 추천주들이 다 상한가 가면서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 금요일날 11시 11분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는지 메모장에 어떤 메모가 가는지 보시겠습니다. 지워도 되고, 여기 밑에다가 저기 켐트로닉스 24,000-5,000원을 박스 잡고 매집한다. 플레이디 가지고 그 시간의 강세 종목 매매하는 방법. 그래서 어제 시가 위에서 그냥 1%도 남기지 말고 그냥 다 파셔라. 그냥 다 파셔라. 그냥 거의 다 전강 후약으로 끝난다 했죠. 그럼 얘가 이제 한 오늘하고 내일, 오늘 잡고 내일 한번 잡고 반등 한 번은 나올 거예요. 반등 한 번. 뭐 그런 반등 한 번 살짝 먹을 정도의 A 계좌 운영 그렇게 뭐 해보시면 되고. 금요일에 무료 추천드렸던 켐트로닉스가 시간의 상한가 같습니다. 그러면서 28,000원에서 30,000원은 최소 간다 그런 말씀을 드렸으니 금요일에 25,000원 매수하신 분들 벌써 13% 수익 중이다. 월요일부터. 그러면은 내일 계좌가 13% 수익 이상으로 찍히면서 출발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 시간의 강세 종목은 어떻게 된다? 일단 10시 전에 다 파시면 된다. 10시 전에. 10시 전에 시가 위에서 다 파시면 된다. 그리고 시가가 이제 시간의 강세 종목, 시가가 뜨면요, 시가 대비 마이너스 3% 이상의 아래 꼬리를 남기면 안 된다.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2.5% 정도에서 저점을 만들고, 그 다음에 아래 꼬리를 만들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아래 꼬리 이후에 양봉을 만들면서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물량 3만원이 1차 목표가니까요. 거기서부터 분할 매도 챙기시면 못해도 15% 수익 챙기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난주 수요일에 플레이디 저희가 무료 추천 드렸는데 금요일날 방송에서 금요일날 한 번 잡고 월요일에 한 번 더 잡으면 한 번 반등 나온다 했는데요. 어떻게 됩니까? 시간에 상한가 같습니다. 또 그 월요일날 여러분들 미리미리 잡으신 분들, 무료 추천 잡으신 분들 축하드리고, 저희는 항상 이 결과가 말해준다는 거죠. 근데 이게 우연이 아니라 AI 차트를 토대로 그냥 시키는 대로 검색식의 종목을 하고 저희 20년 투자 노하우대로 이럴 땐 이렇게 매수하면 됩니다. 그래서 AI 차트에서 검색식이 잡아주는 종목 위주로 보면서 저희 목표가 차트에 이 목표가의 이격이 먼 종목들, 이런 종목군들을 매수 사인을 드리니 계속 이렇게 급등하고 상한가 나오고 목요일날 상한가, 금요일 상한가, 금요일에 장마치고 났더니 시간의 강세 상한가 간 종목만 두 종목입니다. 그러면 이 종목도 마찬가지 내일 10시 전에 그냥 시가 위에서 다 파신다는 생각으로 다 파시면 되고, 일부 까치밥 벌써 두 번의 수익을 내드린 거니까 일부 까치밥으로 뭐 20%까지 수익 노려보시는 거는 여러분들 무방하시다. 어찌됐든 계속 저희가 박스권 매집을 통해서 매집을 하니까 목표가 가는 이런 현상들 우연이 아니다라는 거고요. 다음으로 VIP 어떻게 신청하나요? 질문 주시는데 저희 영상 구독 버튼 먼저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원더스탁 가입 신청서 작성, 이거를 누르시면 이제 링크가 타고 넘어가는데, 이번에 이벤트는 무슨 내용인가요? 뭐 그런 질문 주신 분 계시는데, 자, 이 C상품이 이제 4월 30일부로 차트만 세팅해드리는 이 150만원짜리, 이제는 이게 4월 30일부로는 없어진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이제 교육받고 세팅 받으신 분들의 A, B 중에 하나만 선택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아직 이런 가격이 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 이런 이벤트 중일 때 한번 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들 가지고 충분히 일단 수익을 내시면서 주식의 자신감을 쌓으시고요. 그 일관된 AI 차트의 그 매매법, 이거를 토대로 매일같이 터지는 이 급등주 수익 여러분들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신청하시면 지금 일요일 이 시간부로 언제든 원격으로 제가 다 세팅이 가능하니까 작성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월 3일 동안 저희가 수목금 3일 동안 저희가 무료 추천 실시간 스트리밍 하면서 이런 메모장도 이렇게 남기게 됐는데, 내일부터 화면을 좀 여러분들이 이 장중에 오셨을 때 지금 화면보다 조금 바뀐 화면으로 보실 수 있어서 미리 여러분들에게 공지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 이 영상 2시 41분에 이제 영상 잠깐 틀어드릴게요.
이 자리랑 비슷한 자리가 지금 켐트로닉스다. 그래서 오늘 25,000원 밑으로 사시라는 거죠. 25,000원 밑으로 사신 분은 또 수익 중이시고, 그러면은 못해도 여기는 간다는 거죠. 여기는 못해도. 자, 저는 분명히 목표가 여기 최소한 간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 시간에서 강하게 갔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까 이쯤에서 틀어드린 영상에는 켐트로닉스가 여기 분명히 글이 써 있었잖아요. 근데 2시 41분 되니까 요게 여섯 번째 줄로 내려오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유튜브 화면 제가 보여지는 라인을 여기서부터 이 차트 위까지만 설정하다 보니까 요 여섯 번째 줄이 안 나온 거죠. 가려져서 이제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니까 이 코스피 선물이나 코스닥 지수가 지금 오르고 내리는지 여러분들 뭐 증권사 어플 통해서 다 충분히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내일부터는 요 화면을 아예 없애겠습니다. 이거 지수 이거 없애고, 그리고 여기는 불기둥 종목들인데 아침에 이것도 여러분들 세팅 받으신 분들 종목 아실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빼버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검색식이 하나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단타치기 좋은 검색식이고 당일 주도주 잡아주는 검색식인데, 자, 이것도 비슷한 성격이기 때문에 하나는 그냥 빼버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딱 검색식은 하나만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뀌는 화면이 어떻게 바뀌는지 보여드리면, 기존에 여기 코스피 선물, 그 다음에 여기 코스닥 있던 거 다 없앴고요. 그 다음에 여기 5줄밖에 표현이 안 됐던 이 S메모 이거를 그냥 길게 다 보실 수 있게끔, 분명히 오전에는 제가 이 메모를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요게 여기 가려져 가지고 오후장에 요게 안 남았다. 근데 팩트는 뭡니까? 팩트는 저는 분명히 오전에도 오후에도 이거 분명히 어디 박스 간다, 여기까지 간다 목표치를 제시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덕성도 오후장에 시가 부근 매수하셔라 했죠. 덕성 볼까요? 이 종목 역시도 자, 시간에서 장 초반에 뭐 4% 넘게 올랐거든요. 그러면 내일 장 시작하면은 전일 종가 대비 한 4, 5%까지는 찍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또 시가 부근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또 수익이 나신다는 거죠. 그러면은 무료 추천주 3개가 이렇게 수익 나는 게 우연일까? 우연이 아닙니다. 우연이 아니라 20년의 투자 노하우와 AI 차트 두 개를 결합했더니 이렇게 매일같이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교육 받고 세팅 받으신 분들 주식 걱정 이제 말끔히 해소시켜 드린다. 이게 과장된 그런 약속이 아니라 여러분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보시는 화면만 보셔도 이게 수목금 저희 무료 방송 오신 분들 이 낯선 종목이 아니다. 정말 실제 추천드려서 상한가를 갔고요. 일진전기 수요일날 매수 사인 드려가지고 금요일날 20% 급등 나왔고요. 덕산하이메탈 장중에 어떻게 매매하는지 무료 추천도 드리면서 보여드려서 8% 정도 수익 내드렸고, RS오토메이션 수요일날 매집 사인 드려가지고 목요일날 상한가 가고 금요일날 2차 목표가 도달했고요. 재룡산업 4월 5일날 2주간 매집하셔라 했는데 장중 상한가 찍으면서 못해도 15% 수익 내셨다. 마지막 켐트로닉스 무료 추천 드려가지고 24,000, 5,000원. 그래서 이게 또 시간의 상한가 같고요. 플레이디도 시간의 상한가 같고 덕성도 내일 4, 5% 또 수익 내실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아직도 또 못 믿겠다 하시면 월요일부터 저희 무료 방송 또 참여해 보세요. 제가 월요일날 또 어떤 좋은 종목을 여기 있는 종목군들 이제 메모들이 여기서 켐트로닉스는 분명히 금요일날 사인 드렸으니까 여기에 얼마 매수 사인 드렸는데 지금 몇 프로 수익 중 이렇게 올라가죠. 업데이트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 지난 종목군들 이제 자리를 새로운 종목으로 채워드리겠다. 실제 보셔라. 제가 어떻게 종목 선정을 잘하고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열에 9개가 급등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목표가를 찍으러 가는지 안 가는지 이거를 4월 30일까지 무료 방송 보시면서 마지막 이벤트이니까요. 이럴 때 동참하셔서 주식 걱정 앞으로 여러분들 하실 일 없게끔 AI와 원더스탁이 함께 여러분들의 주식 꽃길을 걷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앞으로 주식의 꽃길만 가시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